Hi.
안녕.
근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hi한지 모르겠어. 일단 화가 많이 난 상태로 이 영상을 눌렀을 거야.
아, 너무 많이 나셨지. 너무 많이 나셨어.
어, 나도 진짜 보고 어리둥절하더라고.
아, 우리가 사실 프로듀스 영상을 계속 찍으려고 좀 고민은 했는데 우리가 계속 고민하던 방향은 어쨌거나 좀 해피한 영상을 찍고 싶다.
음.
어?
음.
왜 이렇게 계속 잘 됐잖아, 가요계에서. 그러니까 아주 핫한 루키가 나오는 거니까 좀 신명나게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웬일이야.
음.
지금 투표 조작이 지금 웬 말이야.
음.
미쳤다. 미쳤어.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소식을 어떻게 접하게 됐냐면 막방 하는 날 이제 연예부 기자였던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술을 먹었어요. 현직 전직 이제 싹 모여가지고 술을 먹고 막 이렇게 그걸 틀어놓고 같이 막 먹고 이제 현직인 애는 그 다음날 출근하는 애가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당직이어가지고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출근을 했어.
어... 그치.
출근을 했는데 애가 너무 놀란 거야. 메일이 막 열 통씩 와 있어.
무슨 일이지?
그러면서 지금 이건 투표 조작이 의심된다. 그때부터 이제 팬들은 장문의 레터를 공식화해서 기자들한테 이제 뿌리고 있었던 거지.
아, 기자들한테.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나도 그 투표수를 유의 깊게 본 거고, 너무 이상하잖아.
어,
같은 배수가 계속 반복되고.
그치. 수학과로서 또 정확하게 볼 거 아니야.
아, 그치. 어, 그 차이가 계속 유지되고 이런 거는 진짜 어리둥절한 일이다.
음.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을 확률에 비하면 영에 수렴하지.
영에 수렴한다.
어, 영에 수렴하지.
근데 나는 더 괘씸한 거는 공식 입장을 육 일 뒤에나 냈다는 게 무슨 아마추어 집단이 아니잖아, 지금 씨제이와 Mnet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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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지금 용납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잖아. 거기 그 씨제이 이엔엠은 내가 진짜 높이 사는 부분이 진짜 장사를 잘해. 근데 지금 프로듀스 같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뭘로 장사하는 거냐면 이 팬들의 이 섬세하고 민감한 마음을 장사하는 거잖아.
음.
작은 거에도 크게 반응하고 이런 걸 이용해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말이 오가는데도 그걸 개무시를 하고 계속 며칠 동안 입을 꾹 닫고 있다가 국회의원이 나선 다음에야 보도자료를 성의 없게 낸다는 것이 난 진짜 깜짝 놀랐어.
음.
그래서 아, 나는 이 사람들 장사를 잘하는 이유가 이 세상에 민감한 시류를 잘 읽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멤버가 어떤 행동을 하면 그룹에 해가 되는 행동을 하면 그 멤버마저 보이콧을 하는 이 판국에 어떻게 지금 이렇게 성의 없이 리액션을 할 수가 있나.
음. 그치. 그러니까 뭐 혹시 아직 뭐 기사를 못 보셨을 분들을 위해서 뭐 잠깐 얘기를 하자면 생방송에 이제 데뷔 열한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일부 뭐 일 등과 이 등 사이, 삼 등과 사 등 사이 뭐 이런 사이사이 득표율이 지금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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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득표의 차이가.
득표수가 어, 차가 똑같고 그게 칠백구십사, 칠백구십오 뭐 이거에 계속 배수가 돼가지고 이거 조작이 아니냐 이렇게 했더니 육 일 뒤에 씨제이가 내놓은 입장이 뭐였냐면 우리는 득표수로도 순위를 매겼고 이중 검사를 하기 위해서 득표율로도 다시 한번 순위를 봤다.
어. 어. 어.
근데 그걸 집계하는 과정에서 투표 결과를 전송하는 직원이 득표율을 득표수로 환산을 해서 이게 정말 맞는 비율인가?를 보다가 이게 소수점 세 자리까지 나오길래 두 자리까지 반올림을 했다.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해 계산을 하니까 이게 득표수가 그렇게 나온 거다.
음,
전달 과정의 오류였다.
음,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이게 또 그 하태경 의원이 다시 한번 문제를 제기한 부분이 이거지.
음,
셋째 자리에서 둘째 자리로 반올림을 했다면은 반올림이 된 숫자는 영에서 구까지 다양해야 되는데 씨제이가 말한 대로 해서 역계산을 해보니까 영 아니면 오더라 이거야.
그치. 어,
숫자가 반올림된 숫자가. 이건 어떻게 된 거냐. 이것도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냥 뭐 이러느니 저러느니 얘기하지 말고 어 원본 공개해라.
원본 공개해라. 어,
데이터를 득표수를 최종. 씨제이는 음
공식 입장 발표 예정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
이제 막 팬들이 열받아서 그 갤러리 중심으로 진상 어, 규명위원회를 만, 어, 만들어서 어.
위원회까지 하고 변호사 선임하고 국회의원 나서고 하니까 그때서야 그렇게 보도자료를 냈는데 그것도 너무 성의가 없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한국의 아메리칸 아이돌을 만들겠다 막 이러면서 막 슈스케가 출범했을 당시만 해도 누가 가장 주목을 받았느냐 보면은 심사위원이었거든?
음, 음,
오늘은 이승철이 무슨 말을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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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글라스 속에서 무슨 표정을 짓고 있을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던 시절이었어.
음,
근데 프로듀스는 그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개념, 그 중심을 심사위원에서 시청자로 가져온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거 처음 봤을 때 얼마나 이게 센세이셔널한 일이었어.
음,
우리가 뽑아서 그 멤버가 데뷔를 한다. 근데 한국 시장은 당연히 방송 만든 입장에서 잘 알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변해요. 우린 콘텐츠 강국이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포맷을 가지고 일 년을 끌어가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야.
음,
그만큼 시청자들이 굉장히 소 콘텐츠를 많이 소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역치가 굉장히 높아져 있어. 이런 상황에서 프로듀스가 잘 되니까 시청자 투표로 그룹 만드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났단 말이야. 더 이상 이 프로그램 포맷 자체로는 신선하지가 않아. 그러면 프로듀스가 지금 사까지 이 오는 이 와중에 자기네 제일 생명 뭐야? 시청자 투표에 백 퍼센트 들어간다는 거야. 더 이상 그게 새롭지 않다면 그 시스템에 대한 신뢰라도 있어야지 시청자들이 계속 본단 말이야. 이건 믿을만해 라는 생각이.
음,
근데 지금 신선하지도 않은데 신뢰성도 떨어뜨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음.
무슨 뭐 다음부턴 잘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다음이 있겠냐고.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 없지.
어, 누가 지금 다음을 보겠어.
음,
도대체 논란이 안 되는 시즌이 지금 뭐야. 이게 뭐 다 연습생들 문제가 아니잖아. 시즌 원 때부터 그랬지. 일 인 일 투표만 된다고 해놓고 알고 보니까 아닌 거야.
음,
가계정을 막 만들어서 투표를 막 할 수가 있어. 그게 되게 방송 중간에 뒤늦게 밝혀졌지. 그러니까 그때서야 부랴부랴 아 일 인 일 투표만 가능한 공정한 투표 체계를 만들겠다.
음.
물론 그때까지 떨어진 사람들? 그냥 떨어진 거야. 다시 뭐 다시 시작해? 못했잖아. 그러다가 뭐 지난 시즌 프로듀스 사십팔은 뭐야? 일본은 이미 데뷔한 가수가 나오는데 한국 연습생들이 뭐 좀 불공정하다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또 일본 사람도 투표할 수 있게 한다고 했다가 또 못한다고 했다가 어?
어, 그치.
막 그런 난리 부르스를 치고 말이야.
음.
지금 계속해서 표의 그 시스템에 대해서 사람들이 계속 문제 제기를 해왔는데 그건 그만큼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는 건데 도대체 그 마지막 데뷔조 결정하는 결승전에서 이게 무슨 일이냔 말이야. 이건 진짜 프로그램에 똥 뿌린 거지.
근데 너무 이게 안일하게 계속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진 게 지금 첫 시즌이 아니잖아. 첫 시즌이 아니고, 그리고 네 말대로 너무 빠르게 변하니까 얘네들도 뭘 새, 자꾸 바꿔. 근데 그게 너무 피로해.
음, 음, 음,
무슨 계속 뭐 설명충 마냥 계속 설명을 해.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투표 논란이 있는데 그 방송 와중에도 또 그게 있잖아요. 피디픽이다.
음, 그치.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너무 안일하게 어떤 대안이나 고민 없이, 아니 그러면 우리 방송 시간 한정돼 있는데 백한 명 연습생을 다 보여드려요?
어.
또 이런 식으로 대꾸를 하잖아. 그런 식으로 대꾸를 하면서 모든 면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그런 자세로 대했던 것 같아.
그래. 아, 열심히 하는 연습생의 눈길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죠.
어, 어, 어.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미 시청자 투표 백 퍼센트가 아닌 거야.
어, 그치. 한 번 필터가 된 거야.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도 인정을 했잖아. 숙여주고 갔잖아.
그래. 뭐 확실하게 해야지.
그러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해야지. 이거는 너무 잘 팔려가지고 좀 안일하게 대처를 한 것 같은데 이런 식이면은 곤란.
진짜 이거는 음.
아니 그리고 너무 잘 팔리지도 않아. 지금 점점 하락세잖아. 뭐, 어,
계속 그런 평가를 받고 있지. 그래도 어쨌거나 프로듀스 사팔이 화제성은 전만 못했지만 아이즈원이 데뷔하고 나서 굉장히 한국과 일본 뭐 양국을 오가면서 좋은 성취를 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엑스원도 프로그램 화제성은 떨어졌어도 어느 정도 가요계에 진짜 큰 신인이 나타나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있었어. 일단 데뷔부터 고착해서 해버리니까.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시끄러운 와중에만 정말 십일 등 안에 든 게 맞는 거야? 공정한 게 맞는 거야? 이런 의심을 받으면서 왜 그 친구들이 활동을 시작해야 되냐고.
음.
그거는
데뷔조도 이제 탐탁치 않게 보는 거지 사람들이.
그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근데 프로그램만 망가진 게 아니라 본인들이 키워낸 가수의 앞으로 활동에도 지금 영향을 미치게 된 거잖아.
음,
저의 one pick이 그것도 요한이었어요.
음,
우리 요한 연습생이 아주 귀여운 그 cute한 매력이 있었는데 이제 약간 중간에 너무 요한이가 약간 섹시에 욕심을 내나 막 이런 느낌도 있었지만 아무튼 끝까지 화이팅해서 지금 일 위를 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그 국민 프로듀서로서 나는 요한이의 일 등에 전혀 군더더기가 누구도 거기에 의심을 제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제발 투표수를 공개해줬으면 좋겠어. 지금 그 해명 자체가 어? 확실히 와닿지가 않고 이해가 지금 되질 않는데 순위는 변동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걸 어, 누가 어떻게 백 퍼센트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있겠어.
어.
지금 양치기 소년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공개하는 것만이 다음이 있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야.
음, 맞아.
진짜.
제발. 지금 국민 프로듀서들과 지금 함께 시즌사까지 이어왔다는 거를 지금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이 배은망덕한 제작진 놈들아. 정말.
네.
언짢다.
음, 진짜다 이거는. 안 보는 사람도 언짢다.
용서할 수 없다.
음, 어쨌든 명명백백히 밝혀지고 우리가 이 영상을 올리기 전에 뭔가 바뀔까? 상황이? 원본을 공개한다든지. 그럼 우리가 굉장히 민망한 모양새가 되잖아. 그런 가능성 있어 보여요?
그러면 통편집을 해가지고 인사랑 마지막 인사까지 하고 우리 김요한 연습생 화이팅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볼게요.
음... 근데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있어? 네가 보-, 봤을 당시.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아, 이십 퍼센트.
음.
없진 않네? 꽤 높게 봤네?
아, 왜냐면 지금 고소를 한다, 고소장을 접수한다 뭐 이런 와중이니까.
변호사를 진짜 그 모금이 엄청 빨리 됐더라고.
아, 그치. 왜냐면 그 하태경 의원도 얘기했지만 이건 약간 취업 사기 같은. 지금 우리가 다, 어? 지금 젊은이들이 막 꿈을 막 이루지 못해서 막 전전긍긍하는 그 와중에 솔직히 그 프로듀스 나온 친구들 다 우리 같은 젊은 친구들 꿈을 향해 가는 친구들 아니야.
음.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노골적인 뭔가 조작이 있었다면은 이거는 비단 뭐, 그치.
범사회적으로. 국부가 아니라.
모두가, 어, 공감할 만한 지금 일이기 때문에 파장이 어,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상당할 것이다.
아무튼 통편집이 된다면 우리 김요한 화이팅! 어, 엑스원의 <laughs> 어, 무궁한 발전과 영광을 기원하면서 여기까지 마칠게요.
음. 야야.